하, 하, 목말라, 물이 필요해.
이상하네. 아무리 고산지형이라도 이렇게 물이 없진 않을 텐데.
어, 물이다! 뭐야, 이 도둑 녀석아! 그건 내 물이었다고, 내 물.
강에 도착하려면 아직 하루는 더 걸어야 해.
하루라고? 나 배도 고픈데.
혹시 고여있는 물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살펴보고 올게.
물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? 물을 직접 만든다고? 어떻게? 구덩이를 판 후에 그 안에 나뭇잎 컵을 놓아두고 그 위를 잘 덮고 기다리면 돼. 그럼 흙에 있던 수분이 수증기가 된 후 다시 액화되어 물이 되는 거지. 우와, 진짜 신기하다.
으, 으, 뭐라도 빨리 해보자, 얘들아.
자, 자.
으, 으, 으아! 이렇게 해서 언제 물을 마셔?
이건 햇빛을 이용해서 수증기를 만든 후 차가운 공기를 수증기로 다시 물방울로 만드는 방법인데 여긴 햇빛이 거의 안 비치네.
어?
어? 음.
아무래도 고인물이라도 찾아봐야겠어. 다녀올게.
으아, 카이! 네가 하면 나도 한다! 으, 으, 으.
마루 형은 카이 형을 이길 생각만 하면 기운이 다시 솟나 봐.
나도 근처 좀 둘러보고 올게.
우린 아무 데도 안 가고 여기서 계속 기다릴게.
저건...
우와, 이건 또 뭐지?
그건 식충식물 네펜데스라자야. 동물을 먹는 식물 말이야. 안에 든 수액으로 먹이를 유인한 다음에 꿀꺽 삼켜버린다고.
나도 알아. 그치만 어쨌든 이 안에 물이 있다는 거잖아?
그렇긴 하지만...
<laughs> 조심하면 될 거 아니야.
하... 그래, 별일 없겠지. 그냥 식물인데 뭐.
으, 으, 으. 우와, 우와, 맛있다. 달콤하고 시원해. 으, 으.
어? 아, 어. 우와.
카이,
어? 어? 으악!
마루,
누나, 우리 먼저 마시면 안 돼? 다시 모으면 되잖아. 애들이 물을 못 찾고 그냥 온다면 다들 지쳐있을 거야. 그러니까 나눠 마실 수 있게 기다려야지. 아, 정수기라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? 물이 이렇게 소중한 건지 몰랐어. 어?
카이랑 마루는 아직 안 온 거야?
안 왔어.
아무래도 여기 뭔가 의심스러워. 물은커녕 물을 비슷한 것도 싹 다 사라진 것 같아.
다 같이 형들을 찾아봐야 하는 걸까?
아니, 내가 찾아볼게. 너흰 여기서 물을 지켜.
마루! 물, 물 좀 줘. 마루, 지금 뭐 하는 거야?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은데 이상해. 몸을 움직일 수가 없어. 어서 정신 차려. 시간이 없어. 정글의 운명이 우리들 손에 달려있다는 걸 명심해. 우리? 카이가 아니고? 우리에겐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. 넌 이그라스들을 모아 에너지를 만들어줘야 한다. 그리고 나와 함께 마족 요새로 가야 해. 그건 나도 알고 있어. 나 좀 도와줘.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.